882번은 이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거죠. AB 값. 그러면 큰 절대값이 4 이하이기 때문에 이 절대값 안은 절대값 x 플러스 2, 그리고 여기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이거 안의 값이 플러스 값이 돼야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1 절대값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이 값이 마이너스 4 이상 4 이하가 되겠죠. 풀면 그러면 당연히 이 두 절대값 값은 0보다 크기 때문에, 크거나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4 이상이 되겠죠. 그래서 이 부분은 필요 없을 거고 모든 x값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기 때문에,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범위를 나눠서 풀기보다는 이 두 절대값을 함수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2와 1을 기준으로 부호가 바뀌는 거죠. 마이너스 2일 때 대입하면 0, 여기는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이니까 플러스 3이 찍히겠죠. 이렇게. 그리고 마이너스 2보다 모두 작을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값이 붙여 나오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이렇게 마이너스 2 대입하면 플러스 3 값을 갖겠죠. 기울기가 마이너스 2. 그리고 1일 때 0 플러스 3이니까 함수값이 3 값을 갖게 되겠죠. 그리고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2와 1 사이일 때는 이 값은 플러스, 이 값은 마이너스니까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풀어지기 때문에 플러스 3, 여기 값이 y는 3 이렇게 지나가게 되겠죠. 그리고 1보다 클 때는 모두 플러스로 분리되기 때문에 2x 플러스 1이 되고 1일 때 플러스 3, 기울기가 2인 1차 직선의 식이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이 값이 지금 y 값이 3인 지점이죠. 그리고 당연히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모든 x에 대해서 0보다도 크죠. 그리고 우리는 4 이하인 x의 범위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3보다 하나 큰 y는 4 지점. 그러면 여기에 교점만 찾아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 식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고 이 식은 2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의 식이기 때문에 4가 되는 x값만 구해주면 되겠죠. 넘기면 5, x는 마이너스 2분의 5, 이 지점이 마이너스 2분의 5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2x 플러스 1이 4가 되는 x값은 2분의 3이죠. 여기가 2분의 3이 되겠죠. 그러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5 이상 그리고 2분의 3 이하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될 거고, a 값이 마이너스 2분의 5, b 값이 2분의 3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2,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.